안녕하세요. 창원 도계동에 위치한 스터디카페 임대 물건 안내예요. 무인 시스템으로 운영하고 있고요. 머리를 식히면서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. 사물을 볼 수 있는 사무실도 있어요. 물품 보관함도 갖춰져 있었어요. 본 시설을 하신 지 두 달 정도 되어 모든 시설이 다 새 거랍니다. 시설 투자만 이억이 들었대요. 권리금이 있는데요. 권리금은 일억이고요. 조정 가능해요. 무인 시스템으로 되어 있다 보니 관리 차원에서 간혹 한 번씩 들리시면서 관리하기 좋겠더라고요. 현 시설이 잘 되어 있어 전혀 손 볼 곳 없어 보였어요. 실내에는 남자, 여자 화장실이 구분되어 있었어요. 스터디 카페로 추천드리며 지금까지 e-조은 부동산의 차소장이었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